오케이. 그 발로 못 하니까 못 들어가겠어 일단. 그냥 간간히 또 들어가 볼게.
네. 다시 할게요. 안 다치게. 오케이, 오케이. 핸드폰 좀 가지고.
네. 네, 색깔 찍어봐줄까요?
단톡방에 그림
네.
10, 10.
10대 10 써줘.
그 저는 14, 14인가?
점수요, 점수?
아, 봐봐.
원래 여러분들 하셨나요?
아니네.
네. 계속 저도 할 수 있어요.
응.
오!
나이스.
3, 3.
나 내가 열심히 계속 썼으니까 이제 좀 패스 위주로 해도 될까?
마음대로 하시면 돼요. 아니요, 형, 근데 형이 잘 넣어가지고. 그냥 일단은 그냥 보이면 무조건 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형이 일단 보이면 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일단 형 상당히 좋으니까. 예.
애들 모으고
완전 어쩔 수 없으면. 예.
앞으로 뺄 수 있으면 뺄 테니까 쏠 준비하고 있어.
아, 그러면 컷을 좀 줄여, 아니, 컷이라 해야 되나? 뭐라 해야 되나? 그 뒤 도는 거 좀 줄일까요?
모르는 거?
그 뒤 도는 거. 뭐라 하지? 그 스윙 좀 줄일까요?
스윙? 아니야, 스윙은 괜찮아.
아니면
그러면 하면서 제가 개인기 찾아드릴게요.
45도 플레이를 하고 제가 스윙을 들게요. 반대 뒤집어서.
아, 그럼 제가, 아, 제가 스윙 쓰고.
응.
스윙을 해도 달려가니까 그 빈 공간으로 누군가 와주면 돼.
내가 45에서 내려가? 로우로? 오케이. 그러면 제가 따라서 잘 보고 있을게요.
빈 공간이라 누군가 와주던가 내가 그 빈 공간으로 가서 안에 있는 사람을 땡겨서 네가 안에서 이제 잡아서 레이를
그래, 맞아. 내 공격할 때 위치가 다 안으로 들어가는 플레이만 하더라, 지금.
아까
점프슛?
성현이가 오른쪽 앞으로 나왔을 때 네가 가운데서 하이에서 이러고 있다가 왼쪽 빈데 뒤늦게
마지막 플레이 말하는 거지? 어.
그때 이제 뭔가 올린다 싶으면은 그게 왔던 쪽으로 뛰어가 일단은.
아, 오케이. 무슨 느낌인지 있어. 그러니까 나랑 마주치는 수비가 있던데 말하는 거지? 오케이. 그 아까 나는 약간 그 점프, 하이에서 점프슛 못 넣는 거 있잖아. 그 플레이 내가 선택이 안 좋았던 배드인가?
그거 좋았는데 네가 그 세컨 볼 좀 더 집중해서 잡았으면은 우리가 확보했었을 것 같아.
좀 더 들어갔어야 됐나? 형이 말한 대로 많이 많이 튕겨 나오니까 내 쪽으로 떨어진다 그거구나.
컷할 수 있었. 정면으로 튀어나오잖아.
조금 더 checking 해볼게.
사이드요.
오케이. 좋은 피드백. 플레이가 나쁘지 않았던 것 같았고 이제 세컨 신경 써볼게.
완전 좋아.
이거 농구가 좋다. 발이 생각보다 덜 아파.
누가 그래서 쿠션 있는 거였어.
이 발이 최고야 진짜.
그러니까 너무 크로스 패스를 하다가 잘리는 것들이 있어서 좀 신경 써야겠다.
아니야. 근데 형이 크로스 패스를 줄 수밖에 없었더라고. 안에 하이에 플레이가 없으니까 공이 크게 크게 돌 수밖에 없더라 이거는. 난 그래서 성현이 형이 해줄 줄 알았는데 외곽에서 컷할 때만 하이를 쳐봤더라고. 그래서 내가 조금 더 하이.
와, good pass! 와, good pass 했다.
아, 못 봤어. 씨. 떠들다 못 봤어. 씨.
영상으로 확인하도록.
아이. 내가 하이에 45도에서 하이나 로우 비었을 때 내려가거나 형 스크린 top 올라가거나 이거 플레이 좀 신경 써서 해줄게. 그리고 열리면 그냥 쏠게.
니 수비 그거 할 때 네가 주고 너무 가만히 있어.
그렇지. 몸 같은 것도 좀 쓰면서 내가 돌파할 것 같다 움직임 좀 해줘.
좀 더 네 슛을 위치였으면은 슛을 달라고 해서 슛을 하고 있던가 해야 되는데 네가 지나가고 나서 가만히 내가 뭐 하나 보고 있어.
너무 멍하니 서 있지.
네가 차라리 안으로 하려고 하면 뒷수비가 너를 따라서 들어가는 거야. 또 네가 서 있던 공간에 나와.
그러니까 무조건 전해준다면 생각하면 안 되는데 오케이. 그냥
전에만 준다가 아니라 그 다음 것도
내가 그럼 거기 서 있는데 그냥 패스가 온 거라고 생각할게. 플레이가 아니라. 그래서 내가 하기 애매하면 그냥 패스 준다 이런 생각으로 할게. 그리고 꼭
그냥 패스 쳐놓고 안으로 들어가든가 밖으로 좀 더 벗어나.
그리고 아니면 받았는데 꼭 형한테 줄 필요도 없으니까. 오케이.
나한테 꼭 줄 필요도 없고 돌아서 들고 보다가 있는 사람한테 네가 나연이 그런 거 잘한다고.
그냥 패스를 받은 플레이를 할게 그냥. 그 너무 루틴 생각하지 말고.
그냥 무조건 나한테 돌려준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아까 나한테 안 주고 네가 돌아서 딱 한번 들고 줬잖아. 그런 거 생각하고.
형 저기서 연습했잖아. 심판콜 심판콜 심판콜. <laughs> 심판콜.
어쩔 수 없어.
어쩔 수 없어요. 근데 블랙 입장에서는 아쉽겠다. 6점 차이 나서.
블랙볼 바로 나왔다.
이건 원래 블랙 볼이었어. <laughs>
도로 가나, 도로 가나, 도로 가나, 도로 가나.
어이씨. 후!
스크린 걸고 돌파에 가니까 막 같이 들어가고 막 했잖아.
오늘 이상하게 승혁이 형이
성현이?
승혁이 형.
승혁이요? 아, 서퍼
그, 그리고 위치 선정이나 돌파나 빈자리 찾아가는 것도 되게 괜찮았었는데? 아니면
체력이 많이 좋아졌어.
아니면 그 흰 팀이 승혁이 형 들 수 있게 수비를 해주는 건가? 공격할 때 스크린 서주고 이러는 건가?
그러나?
근데 내가 약간 그걸 못하는 것 같아. 겹친 플레이를 못하는 것 같아. 무작정 6분할해서 한 명씩 있어야 된다는 강박이 있어가지고 두 명 겹치면 한 명이 스크린 서서 공간 만들어서 플레이하면 되는데 내가 무조건 움직이는 것 같아.
아까 전에 사이드에서
음. 2대2 상황? 어, 맞아.
작은 사람 안으로 들어가고 네가 안까지 따라 들어갔잖아.
음.
무조건 위협적인 사람이 하이로 들어가는 거 아니면은 일단 말하고 한 번 더 위협하게 나가는 게 더 좋은 거야.
사람 따라 약간 판단을 조금 다르게 해보라는 거지? 오케이. 약간 영수 형님이나 그 재호 형이 들어오면 따라 들어가는 거고
유동이 하이로 들어갔다 따라가서 끝까지 해서 토스하는 게 맞고,
건우 형이면 약간 좀
건우
또 들어가야지.
형은
약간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 근데. 나이스.
4초요.
근데 형 이거 말하는 거 볼 없을 때 얘기하는 거지?
볼로 우선은 맞지?
아, 5개를 놓쳐버리니까 답이 없네.
아우! 패스 좋았는데. 아니, 내가 턴오버가 너무 많아.
이게 뭐 물론 정답은 없지만 이게 메이드를 해줘야 원래 더 주는 맛도 나고 돌이 도는 거거든요. 메이드 안 돼서 그래요, 메이드가. 그러니까 형이 더 많이 던지는 거고. 제 생각에. 예.
아니, 그래? 내가 넣을 만한 거를 못 넣어서 그래.
그래요, 형.
메이드는 뭐
예, 형이 그래요. <laughs>
많이 던지다 보면 들어가는데.
예. 그쵸? 근데 아, 이거 예쁘다. SSBC에서 받은 거는 조금 그래가지고.
<laughs>
그 보라색 그거 아시죠? 보라색 노란색.
맞아.
와, 영수 형 있으니까.
음. 아, 근데 저희도 할만해요. 저희 뛰는 건 잘해서 뛰는 게 제일 좋아가지고 사실.
네가 1번 해볼래?
제가 1번이요? 괜찮을까 모르겠는데. 천천히 해볼게요, 그러면. 예, 예, 예.
안전하게 주변으로 패스를 받으러 가라고 하고.
오케이. 오케이.
내가 휘젓고 다닐게.
형이 더 많이 넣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맞아, 맞아, 맞아. 예, 형이 핸들링이랑 같이 하니까 아무래도.
응, 내가 공격할 생각이 있는데 그걸 하니까
음, 음, 음. 그리고 맞아, 맞아.
이도저도 안 되더라고.
그리고 형이 1번 보는데 형이 저어줘야 되잖아요. 그럼 어쩔 수 없이 들어가면은 이게 백코트가 벼가지고 속공도 많이 먹어요. 저희가 빠른데. 빨랐는데. 예. 그래서 제가 그냥 웬만하면 top 보고 있을게요, 그러면. 예. 물론 뛰겠습니다. <laughs> 뛰긴 뛰는데 top을 일단 기본적으로.
아, 아까 속공 때도 내가
언제요?
마무리 했어도 아까 마지막
아, 마지막, 예, 그러니까 마무리하거나, 오케이, 마무리하거나,
14초요.
아, 그러면
아니, 파울인 줄 알고, 파울인 줄.
아니, 3점에서 방금 바로 줬어도 했을 것 같아요. 네.
아, 아까 영욱이 형처럼 내가 3점으로 빼줘도 좋은데 시야가 좁아졌어 지금.
음. 음.
넣을 생각에.
<laughs> 원래 에이스가 그렇죠, 뭐.
<laughs>
근데 그게 또 잘 먹혀요. 들어가면은 결국에. 뭐, 계속 쏴야죠.
들어가면 잘 되겠는데 뭔가 아, 자유투라도 다 넣었어야 되는데.
예. 계속 쏴야지, 뭐, 어떡해. 다 거의 다 넣지 않았어요? 하나 빼고 다 넣지 않았나, 그래도?
지금 40%야.
What?
5방울.
<laughs> What?
<laughs>
<laughs> 예, 자, 원래 슈터는 잘 넌 척 해야 되죠. 잘 넌 척. 뭔지 알죠, 뭔지 알죠. <laughs> 아, 이것 때문에 안 보이네. 오! 아! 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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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에이스 모드인데, 완전?
멋있는 거 다 한다니까.
<laughs> 아, 잘해요, 확실히. 동훈이 형.
깐지가 있잖아.
예.
<laughs>
여유도 있고. 생각보다 올라운드예요. 뛰는 것도 잘 되고. 피지컬도 좋으시고.
피지컬이 핸들링도
예. 슛도 좋고. 뭐야, 뭐야, 뭐야.
와, good pass!
아, 오늘 블랙팀 뭐야?
8점 차고 지는.
아,
네, 경기력이 올라왔다.
네. 와, and one, and one, and one, and one, and one.
아, 여기서 골밑이 정수영한테 지네. 그래도 성현이가 안에서 막 몸으로 해줘도 될 것 같은데.
근데 아무래도 성현이 형도 근데 어쨌든 센터는 아니다 보니까 그런 것 같아요.
말. 그래서 이제 하고 잡았을 때 들어가서 알아서 해줘도 될 것 같아.
네.
아까 두 선수 사이에서 밀고 넣었잖아.
근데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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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런 거 딱 해줘.
예.
성현이가 해주면 좋은
<laughs> 그러니까 바라는 점. <laughs> 바라는 점.
해줘.
<laughs> 해줘. 우당탕탕 해줘. <laughs> 나이스, 나이스. 형 2점 안 올리신 것 같은데?
응.
네, 오케이. 아, 근데 제이 형도 너무 잘해요. 저 미들 게임이.
제이 형도
아이고, 까비.
까비
아, 미들 게임이.
화이트. 아, 블랙이야?
아, 블랙, 아, 블랙 맞아요. 블랙 맞아요. 응? 파울이었구나.
제이 형이 딱 저렇게 등지고 저런 거를
아, 근데 오늘 진짜 못 넣어서 할 말이 없다. 슈팅 기회가 안에서 거의 7번 있었거든요? 다 못 넣었어요, 진짜. 아, 좀 들어가줘야 돼.
7번밖에 없었어?
에?
미안, 내가 더 많이 했어.
<laughs> 아니, 아니, 아니. 아, 이게 제가,
아!
제가 혼자 한 거예요, 혼자 한 거. 그 받은 것까지 하면은 더 많아요. <laughs> 그러니까 혼자 했으면 그래도 넣어줘야 되는데, 안 들어가면 진짜 답 없잖아요, 사실.
나도 계속 혼자 가가지고 꼬라박고 못 넣고 그러고 있어서
아니, 형, 그래도 그냥 그 자유투 빼고는 50 넘을 것 같은데? 50 넘으면 됐죠, 뭐. 사실. 50은 넘지 않나, 그래도?
60이 생각보다 힘든 수치일걸?
아, 그건 맞는데. 근데 오늘은 맞는 것 같은데? 아닌가? 제가 제 체감상에는 잘 넣은 것 같아서, 형. 그래서 형, 아, 제가 아까 원쿼터에 손끝 감각 좋다고 많이 하라고 했잖아요.
<laughs>
<laughs> 와! 와, 르브론, 르브론.
아니, 재호 형이 저런 거 너무 좋아.
그러니까 맞아. 몸으로 밀고 들어가는 거. 아, 근데 원래 진짜 저게 돼야 되는데, 사실. 저게 고수인데.
성현이가 딱 저거 해주면 딱이지.
<laughs> 해줘. <laughs> 아, 근데 1번 잘 볼 수 있어.
오, good pass!
아, 근데 화이트 팀 확실히 상성이다, 여기.
상성이다.
네. 이제 저희는 더 빠르니까 여기 상성이고 블랙이 저희 잡아먹고 밸런스 지리인데요, 형? <laughs> 막 해줘. <laughs> 아, 저게 안 들어가.
10초! 9, 8, 7, 6, 5, 4, 3, 2.
1.5초, 1.5초.
못 넣었어, 못 넣었어.
이기면 되잖아. 역전할 수 있어? 근데 확실히 그게 있다. 형이 아까 막 속공 나 먼저 가 있으면 잘 주고 이랬잖아. 흥분하니까 시야가 좁아서 여기를 거의 안 보더라. 뭐지? 여기 슛 각 보이면 나 바로 뛰었거든? 근데 조금
안 박았어.
아니 어쩔 수 없어. 근데 오늘 피곤해서 그래. 근데 몸이 무거워서 볼이 형 맘대로 잘 안 드리블이 안 되는 거지. 아까 윤형 가랑이 사이로 넣는 것도 좋은 판단이었는데 그냥 조금 미스 나가지고 끊긴 거지. 형의 드리블이랑 돌파로 뭐라는 건 없어. 그냥 마무리가 아쉬웠던 거랑 가끔 막혔는데 막 우겨넣으려고 한 거 그거밖에 없어. 여기서 판단 제일 좋아. 성현이 이번에 성현이 형한테 볼을 가는 빈도 있잖아. 빈도가 거의 한 5분의 1 토막 났어. 형이 엔딩을 너무 많이 가져가가지고 성현이 형이 볼을 거의 못 만졌어 이번 판.
나 그냥 아예 이번에 하이에 박혀 있어야 돼. 너무 들어가지.
미들 한번 해봐. 오늘 미들 잘 들어갔잖아 생각보다. 지금 몇 분이지? 몇 판 할 수 있지? 한 판 더 할 수 있겠다. 마지막 판에 그러니까 게임 점수 져도 되는데 만족할 만한 플레이를 합시다. 그리고 내일, 우리 내일 있잖아. 오늘 아쉬운 만큼. 발 아파도 농구하니까 너무 좋다 진짜. 그냥 뛰는 거 자체가 재밌어. 와, 저 앞에 봐. 와, 어떻게 저렇게 겁이 없지? 내가 영수 형이랑 인재 형 앞에만 서면 돌파라는 게 진짜 완전 선택지에서 사라지는데.
그냥 찍고 일단 던지는 거지. 고민할 시간에 좀 더 빨리 던지는 거예요.
건우 특이한 게 릴리즈가 좀 빠른 것 같아.
좀 타이밍이었어.
그 3점 넣을 때도 살짝 수비 1m만 벌어져도 그냥 바로 쑥 써버리잖아. 그게 너무 예상 가가지고. 그냥 멘탈만 잡으면 될 것 같아. 그 약간 하면서 자뻑도 생긴 거 알아? 아, 내가 부상이니까 약간 공격할 수 있는 강력한 카드가 하나가 없어져서 이렇게 밀리는구나. 아, 근데 나 아까 마지막 그거 안 들어갔어야 됐는데. 다행히 마무리 해줘서 다행이지. 임재영 샀으면 쌌는데. <laughs>
나랑 엄청 심했어.
네. 나 진짜 아까 그거는 난 판단이
오, 많이 따라갔다.
너무 안 좋았어. 그때 형한테 가서 볼을 빼고 그냥 로우 도는 게 낫었나?
언제?
아까 나 막 혼자 무리해서 우버지 하면서 들어갔잖아.
그때는 뺏는 게 나아. 와, 날라가 그냥.
그 MBC 형님 있잖아. 뭔가 게임이나 플레이나 이런 거 엄청 잘한다는 느낌은 아니거든. 근데 뭐지? 특유의 분위기, 그 팀 사기에 약간 그 말로 올려주는 게 있어. 실수해도 막 괜찮다고 하고.
에너지가
어, 맞아. 밝은 분위기에 가져가서.
그런 거 있으면은 게임 할 것 같아.
그냥 평범한 플레이도 살짝만 잘하는 것 같으면 칭찬해 주시고 잘했다 하시고.
이게 내가 오늘 참 좋은 게 독이야.
복?
독이야. <laughs> 독이 돼서.
아, 왜?
아니야, 근데 약간 나는 반대인 게 슛 감이 좋으면 형의 장점을 활용을 해야 되는데 너무 습관적으로 돌파를 많이 해버려. 차라리 볼 다른 사람한테 주고 형이 슛자리 찾아가서 달라고 이렇게 하는 게 나은 것 같아. 아, 나는 슛 좀 쐈으면 좋겠어. 솔직히 우리 팀 슛이 없어.
이번에는 내가 드리블 슛보다 받아서 하는 슛으로 할게.
내가 아니 내가 1번 하면 안 돼. 절대 안 돼. 마지막이니까 좀 열심히 뛰어볼게. 내 목표는 형 수비 끌고 가는 거지. 최고의 미끼가 되는 거. 나이스.
잘하면은 네가 느리게 움직여도 돼.
어, 인형처럼.
못하면은 빠르게 움직이면 누군지도 모르고 따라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본능적으로 그냥 그렇게 땡기는 거다. 와!
근데 오늘 확실히 발이 아프니까 가속을 좀 많이 받아야 속도가 붙더라. 원래 평소보다 내가 형 뒤에 있는 일이 흔하지 않잖아.
2점 차!
어, 오늘은 도저히 형 앞으로 속공할 때 추월하지 못하겠더라.
3.
나 오늘 좀 수비 잘한 것 같아. 잘한 걸 생각해. 못하는 건 뭐 누구나 있을 수 있지. 내가 지금 슛 놓친 게 몇 갠데.
이번 주 영상 보면서 반성해야겠다.
근데 오늘 동훈이 형이 플레이가 진짜 좋지 않아?
오늘 도움이.
와, 그 현민이 형이랑 인형이랑 셋이 트리오가 지금 미쳤어.
동점!
저게 형 딱 들어갔으면 되는 건데. 근데 형 대신 건우 형이 들어가.
건우 형도 3점 슛으로 필요한 자원이에요.
건우 형은 필요 자원만. 그리고 오늘 건우 형 신경 평소보다 더 잘하시는 것 같아.
아,
어.
저는 한 번 더 불어나서 멋있게 잘 찍고.
그러니까 딱 적으로 몇 번 만난 적이 있는데 오늘이 수비하기가 되게 까다롭다 내가. 되게 움직임이 오늘 엄청 좋으시다.
와, 뭐야. 동!
마지막 3점
9, 8, 7, 6, 5, 4, 3, 2, 3초요, 3초.
뽑혔다.
2, 1.